펼치고 있는 7마리의 신마들과 3마리의 경주 경험이 있는 마필들로 구성된 1경주입니다. 1경주 800m 출발했습니다. 안쪽 3번 백두보물이 초반 앞섭니다. 바깥쪽으로 빠르게 6번 황금대장 따라붙고 있습니다. 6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3번 백두보물 2위까지, 바깥쪽으로는 4번 솔라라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1번 용담천하가 3, 4, 2, 3 안쪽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3번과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뒤쪽에서는 8번 번개제왕과 2번 인자무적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6번 황금대장 잡고 있고 1번 용담천하, 3번 백두보물 두 마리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6번, 3번, 1번 세 마리 앞서면서 4코너선이 나가고 있고 뒤쪽에서는 2번과 8번, 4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6번 황금대장이 계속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깥쪽 치고 나오는 1번 용담천하와 3번 백두보물의 역주가 돋보이고 안쪽으로는 2번 인자무적, 바깥쪽으로는 8번 번개제왕도 가세하면서 5마리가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황금대장 잡고 있습니다. 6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계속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안쪽으로 치러하는 2번 인자무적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2번 인자무적이 이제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6번 황금대장 여기 있습니다. 바깥쪽 1번 3위로 밀리면서 2번이 단독 2위까지 거리 좀 벌어져 있습니다. 6번, 2번, 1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800m 1경주였습니다. 오늘 7마리의 경주 경험이 없는 신마들이 출전했던 경주, 신마 3마리, 6번 황금대장, 2번 인자무적, 1번 용담천하까지 오늘 출발 보조원들 이제 출발 때 밖으로 빠져나오고 이경주 900m 출발하겠습니다. 금요경마 제주 이경주 900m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8번 청정가도, 안쪽으로는 4번 신의공주가 초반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8번 청정가도와 4번 신의공주 두 마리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7번 장전여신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3번 별빛의 강, 2번 누마루가 가세합니다. 4번, 8번 선두싸움, 7번, 3번, 2번은 3, 4, 2, 3, 그 뒤쪽에서 9번 여신강림이 6위까지, 안쪽으로는 5번, 6번 따라붙고 후밑쪽에서 10번과 1번이 가세를 합니다. 선두는 4번 신의공주입니다. 바깥쪽 8번 청정가도가 안쪽 4번과 같이 선두싸움, 그 뒤쪽 2번 누마루가 3위까지 3번 7번이 4, 5위권 안쪽 2번과 3, 4, 2, 3 펼치면서 이제 4코너 선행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4번 신의공주 8번 청정가도 계속해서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 있는 마필들도 따라붙습니다. 2번 누마루 역주가 보면서 누마루가 선두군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4번 신의공주가 조금씩 밀리면서 8번 청정가도가 선두를 이끕니다. 그 뒤쪽 바깥쪽으로 6번 멋진 기상과 3번 별빛의 강 5번 청룡시대 따라붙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7번 장전여신도 거리를 좁히기 시작합니다. 외곽 쪽 치고나는 7번 장전여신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안쪽 8번 청정가도와 한복판 6번 멋진 기상까지 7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8번 6번 두 마리 2위 싸움 7번 6번 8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7번 장전여신 외곽 쪽 역주 돋보이면서 역전에 성공을 했고 막판에 6번 멋진 기상과 8번 청정가도는
승급전을 치르는 4번 다이아몬드. 이렇게 10마리가 출발대 칸을 가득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거리 1000m 금요경마 제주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안쪽에서는 2번 노건제일, 바깥쪽 8번 대청봉, 외곽으로 9번 색달미소가 빠른 출발로 2번, 6번, 7번, 8번, 9번 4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안쪽 6번 얼룩돌풍이 앞서 나왔습니다. 바깥쪽 7번 아르곤과 안쪽 6번 얼룩돌풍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외곽으로 8번 대청봉이 차분하게 3위권, 인코스 4번 다이아몬드, 가장 외곽에서는 9번 색달미소가 중위권에 자리한 채 안쪽 5번 캡틴 파도, 하위권에 3번, 10번, 2번, 1번 등이 뭉쳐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먼저 벗어나고 있는 안쪽 6번 얼룩돌풍, 바깥쪽 7번 아르곤 반마신차 거리차 벌어졌고 3위권의 안쪽에서는 4번 다이아몬드, 이번 경주 승급전을 치르는 마필입니다. 바깥쪽 4세마 8번 대청봉과 외곽으로 9번 색달미소, 4세마와 5세마가 4, 5위권 접전 펼치고 있고 6번 얼룩돌풍 계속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6번, 7번, 4번, 8번, 5번 순으로 4코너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바깥쪽 8세마의 7번 아르곤과 인코스 6번 얼룩돌풍이 맞선 가운데 인코스 4번 다이아몬드가 근소하게 3, 4위권에 외곽으로 9번 색달미소가 순식간에 앞선에서 달리고 시작합니다. 안쪽 선두 6번 얼룩돌풍과 바깥쪽 9번 색달미소 이번 경주 관심마 6번, 9번 두 마리의 접전 중 최외곽으로 10번 무한공간까지 순위를 3위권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안쪽에서 근소한 타조 곽석기수의 6번 얼룩돌풍과 바깥쪽 10번 무한공간이 2위권까지 6번, 10번, 9번, 6번, 10번, 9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에서 계속된 선두를 이끌어 나갔던 6번 얼룩돌풍, 타조 곽석기수와 이번 경주 첫 호흡이었습니다. 직선주로에서 안쪽에서 여유있게 우승을 기록했고 연승의 도전장을 던진 4번 대왕대군에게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출발선 정연됐습니다. 경주리 1000m 제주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4번 대왕대군, 바깥쪽 6번 이치가 빠른 출발로 6번, 4번, 3번 세 마리가 초반 선두권 공략에 나섰습니다. 3세마인 4번 대왕대군, 안쪽에서는 3번 광해군이 근소하게 2위권 밀려있고 바깥쪽 6번 이치가 차분하게 선입권에서 중위권 안쪽 2번 선덕공주, 바깥쪽 5번 노을사랑과 함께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4, 5위권 형성했고 하위권에 8번, 9번, 7번, 1번, 10번 등이 찾아 있습니다. 선두는 4번 대왕대군, 이번 경주 관심마로 3연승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바깥쪽 3번 광해군과는 격차 1마신차 벌어진 가운데 안쪽 차분한 전개로 6번 이치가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가고 있고 바깥쪽 5번 노을사랑이 근소하게 4위권, 인코스 2번 선덕공주, 뒤편 9번 매력톤과 바깥쪽 8번 태산수가 하위권에 1번, 7번, 10번 계속해서 하위권 밀려 있습니다. 4번, 3번, 6번, 5번, 9번 순으로 4콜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4번 대왕대군과 바깥쪽 3번 광해군이 맞서고 있는 가운데 그 안쪽 틈을 공략해 들어온 6번 이치, 12주 만에 출전하는 마필입니다. 바깥쪽 5번 노을사랑 최고 레이팅 말, 바깥쪽 5번 노을사랑이 근소하게 2위권 안으로 선점했습니다. 선두는 4번 대왕대군, 그러나 바깥쪽 5번 노을사랑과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안쪽 3번 광해군 팽팽합니다. 선두는 4번 대왕대군 근소하게 2마신차, 바깥쪽에서 압박해 들어온 5번 노을사랑이 좋은 걸음을 앞섭니다. 4번, 5번 두 마리 접전 근소한 4번, 5번, 5번, 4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안쪽 4번 대왕대군과 바깥쪽에서 격차를 다시 한번 좁혀나갔던 5번 노을사랑, 바깥쪽에서 순식간에
되고 있습니다. 모든 마필들 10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경주리 1000m 제주 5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현무진이 빠른 출발 보입니다. 그러나 3번 달의 강자 따라붙으면서 3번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4번 드림명성이 3위까지, 선두는 안쪽 1번 현무진이 잡고 있습니다. 3번 4번 따라붙으면서 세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4번 드림명성, 안쪽에는 1번 현무진 두 마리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 3번 달의 강자, 10번 삼정검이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1번과 4번은 앞서고 있고 2, 3마신가량 뒤쪽에서 3번과 10번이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를 들어섭니다. 안쪽에 1번 현무진과 바깥쪽 4번 드림명성 계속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 3번 달의 강자, 10번 삼정검 3, 4, 2 싸움, 그 뒤쪽 2번 시오름이 5위까지, 5번과 9번 중위로 뒤쪽에서는 8번, 7번, 6번이 따라붙습니다. 1번 여전히 선두 이끌면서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4번 드림명성이 계속 안쪽 1번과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안쪽 치고 나는 3번 달의 강자 역주도 돋보이고 외곽 쪽 10번 삼정검도 선두군에 가세하고 최외곽 쪽으로 8번 천상운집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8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 3번, 1번, 4번, 10번 싸움에 8번까지 5마리, 그 뒤쪽에서는 2번 시롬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외곽 쪽 8번 천상운집의 역주가 돋보이고 안쪽으로 1번 현무진, 2번 시오름, 3번 달의 강자까지, 그리고 4번과 10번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외곽 쪽 치고 나오는 8번 천상운집과 안쪽에 있는 10번, 4번 세 마리 싸움, 8번은 선두, 10번과 4번 2위 싸움, 8번, 10번, 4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00m 5경주였습니다. 막판에 8번 천상운집, 10번 삼정검, 4번 드림명성까지 선두싸움이 치열했던 경주였습니다. 그러나 8번이 앞섰고
출발대 칸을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1110m 금요경마 제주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안쪽에서 2번 승전 소식과 바깥쪽 3번 제주정상, 한가운데서 5번 개성강국 빠른 출발로 2번, 3번, 5번, 4번, 8번 순으로 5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5번 개성강국이 잡고 있습니다. 7세마인 5번 개성강국이 안쪽에서 앞섰고 바깥쪽 8번 오라힘 근소하게 추격하면서 안쪽 4번 월출이 차분하게 3위권, 인코스 2번 승전 소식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공략해 들어옵니다. 중위권의 3번 제주정상과 그 뒤편 6번 사라공주, 하위권의 7번, 1번, 9번, 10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3코너를 먼저 돌고 있는 안쪽 5번 개성강국, 직전 경주 4위에 머물렀던 5번 개성강국이 반마신차 앞서고 있고 임조강기세 4번 월출이 근소하게 따라붙습니다. 3위권 바깥쪽 8번 오라힘과 인코스 2번 승전소식, 뒤편 3번 제주정상이 중위권에 자리하면서 5번, 4번, 8번, 2번, 3번, 6번, 7번, 그 뒤를 9번, 1번, 10번 대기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 안쪽 5번 개성강국과 바깥쪽 4번 월출이 계속된 선두권 접전 펼치면서 5번, 4번, 2번, 8번, 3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중반 5번 개성강국과 바깥쪽 4번 월출 근소하게 2위권 밀려있고 3, 4위권의 외곽으로 3번 제주정상과 인코스 8번 오라힘, 그 안쪽에서는 9번 백록하늘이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 선두권을 점령하고 있는 안쪽 9번 백록하늘 이번 경주 관심마 최외곽으로 10번 7, 8대1이 앞서나가기 시작합니다. 안쪽 8번 오라임과 만만치 않은 거는 바깥쪽 3번 제주정상이 근소하게 순위를 2위권까지 선두로 10번 7, 8대1 선두 굳히게 나서면서 안쪽 3번 10번 3번 9번 10번 3번 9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중반 직선주로에서 폭발적인 걸음으로 다시 한번 선두를 점령해 나갔던 10번 7, 8대1 안쪽에서는 2위권 3번 제주정상과 함께 10번 3번 두 마리가 맞서면서 결승선을 경주 1번 멘탈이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보조요원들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200m 금요경마 제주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주변선두 안쪽에서 3번 금누리, 외곽으로 10번 돈마시나, 안쪽 9번 흑호화랑, 10번 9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바깥쪽 10번 돈마시나가 선두, 안쪽 차분한 전개로 강산 기세 9번 흑호화랑이 2위권 포진됐고 외곽에서 6번 원동파워, 안쪽에서 자리하고 있는 3번 금누리와 4번 어정적기가 차분하게 선입권의 모습을 보입니다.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를 가장 먼저 달리고 있는 10번 돈마시나, 이번 경주 최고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말입니다. 지난 경주 5위에 머물렀던 10번 돈마시나가 선두, 안쪽에서는 9번 흑호화랑이 맞서 있고 3위권 외곽에서는 6번 원동파워, 타조 김준호 기수와 이번 경주 첫 호흡입니다. 안쪽 4위권의 3번 금누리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말 4번 어정적기와 중위권 안쪽 1번 멘탈, 이번 경주 관심마 유일한 4세마인 1번 멘탈이 중위권 안쪽에서 자리했고 바깥쪽 5번 삼천지교, 하위권의 7번, 2번, 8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안쪽에서 9번 흑호화랑과 10번 돈마시나가 가장 먼저 앞서면서 3코너 중반을 빠져나왔습니다. 바깥쪽 6번 원동파워가 근소하게 3위권까지, 안쪽 4번 어정적기, 인코스 3번 금누리가 뭉치면서 10번, 9번, 4번, 6번, 3번 순으로 4콜 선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10번 돈마시나와 인코스 9번 흑호화랑 두 마리가 맞섰고 외곽 쪽에서는 6번 원동파워, 바깥쪽 5번 삼천지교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 종반 3마리 3파전 속 바깥쪽에서 6번 원동파워 근소하게 앞서나가고 1마신차 먼저 선두를 이끕니다. 바깥쪽 6번 원동파워 인코스 10번 돈마시나가 쳐져 있는 가운데 바깥쪽 1번 멘탈 이번 경주 관심마 순위를 2위권까지 바짝 끌어올렸습니다.
6번 위협하는 바깥쪽 1번 멘탈 근석이 2위권, 선두는 6번 원동파워, 6번, 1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중반 직선주로에서 좋은 호흡으로 앞서 달리고 있는 6번 원동파워, 그리고 관심을 모았던 1번 멘탈이 순식간에 추격을 해 나갔습니다. 6번, 1번.